이제 점점 날씨가 이제 좀 따뜻해지고 있고요. 좀 있으면 또 노출의 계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시술을 하면 좋을지 추천 좀 해주세요, 원장님.
And give you. It's just another boring day. The sky looks gray and rivers bound the floor.
오늘은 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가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추천드릴 시술은 보톡스 시술이에요. 노출이 좀 많이 되는 부위, 승모근이나 종아리 이 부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좀 적으신 분들은 한 150 정도, 그 다음에 많이 발달되시는 분들은 한 200유닛 정도 들어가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종아리도 마찬가지로 한 150에서 한 250 정도 들어가면은 효과를 많이 보실 것 같고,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예식이다 보니까 드레스 때문에 이제 미리 맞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라인이 조금 이렇게 불룩 솟아 있었는데 좀 이렇게 낮아지는 거. 그래서 라인이 좀 정리가 됐고, 그리고 종아리 같은 경우에 이제 근육도 있기는 한데 간혹 이제 발목 같은 데 지방도 있고 종아리에 이제 지방도 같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또 뭐 어떤 걸 같이 하면 좋을지.
거기는 따로 이제 작은 용량의 지방 분해 주사랑 이제 고주파 같이 병합해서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딱 한 번 한다고 좋아지진 않고 한 3번에서 5번 정도 하시면 많이 줄어들죠.
지방 분해 주사랑 그런 고주파랑 같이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게 사실 지방을 막 직접 뽑아내고 이렇게 침습적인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효과가 그런 것보다는 조금 적어요. 그 대신 수술로 인한 통증이나 합병증, 그다음에 두려움 같은 거는 많이 없는 시술이기 때문에 약간 반복적인 시술이 좋고, 또 한 부위를 시술 들어갈 때는 좀 복합적으로 해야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방 분해 주사랑 이렇게 다른 고주파 장비라든가 이런 걸 결합해서 했을 때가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걸 마스크를 끼고 하니까 굉장히 숨이 차가지고 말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데, 두 번째로 소개를 드릴 거는 이제 보톡스의 연장선상이 있는데, 보톡스가 근육의 그 볼륨을 줄여주는 역할도 하지만 땀샘이나 침샘 이런 샘들을 자극을 저하시켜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땀이 많으신 분들, 손이나 발 다한증 아니면 겨드랑이 다한증 이런 데가 이제 여름에 되면은 더 땀 분비가 늘어나고 불편감이 많기 때문에 그런 시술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거든요.
아무래도 땀을 나다 보면은 뭐 매번 땀을 닦을 수도 없고, 그리고 땀이 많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냄새도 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하면은 훨씬 더 좀 위생적으로 청결해지실 수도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여름에 제일 신경 쓰이는 부위들이 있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 많이 시술하시는 부위가 이제 팔뚝, 그다음에 복부, 옆구리, 허벅지 이런 데는 데이핏 주사라고 지방 분해 주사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것들이 지방을 분해하고 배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용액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 3번 정도 했을 때가 육안적으로 많이 효과가 좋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시술 방법이 보통 캐뉼라로 시술을 해요. 그래서 한 군데 통로를 내고 캐뉼라로 약물을 깔아주고, 생각보다 고객님들이 많이 아파하지 않으시고 대부분은 벌써 끝났어요 라는 느낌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통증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부작용도 불편감 호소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죠.
네. 네, 시술 직후에 약간의 좀 어지러움이 간혹 있으시긴 한데 보통 한 시술 끝나시고 좀 5분, 10분 정도 저희 좀 쉬셨다 가시면 괜찮더라고요. 네, 물 많이 드시면 좋고요.
물 많이 드시고 운동이랑 병합하면 더 좋고요. 조금의 체중 조절 해주시면, 식이 조절 해주시면 효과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식이 조절. <laughs> 맞아요. 근데 진짜 식이 조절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하면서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빠졌다고.
네네, 너무 만족하시니까.
간단한 시술이지만 또 여름을 준비하는 시술 중에 하나는 제모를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고등학교 친구도 이번에 제모를 많이 하고 가가지고 저한테 이제는 반바지를 입을 수 있겠다고 <laughs> 원래 너무 털이 많아서 못 입었는데 그러면서 좋아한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네. <laughs> 그쵸. 좀 깔끔해 보이잖아요, 하시면은. 예. 아무래도 계속 제모를 하게 되면은 피부도 많이 좀 상하고 자극이 되니까 제모를 레이저로 하게 되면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전에는 왁싱으로 좀 하다가 이제 제모로 바꾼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왁싱 같은 경우에 한 달에 한 번씩 꼭 주기적으로 해주는데도 그게 모근이 줄거나 숱이 줄거나 그런 게 아닌데, 제모는 하면 할수록, 횟수를 하면 할수록 진짜 이 숱도 많이 줄고 되게 얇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모공도 좀 작아진 느낌이 들고 피부가 전체적으로 매끄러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여성분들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네네, 맞아요. 네, 진짜. 네. 그리고 어떻게 상대적으로, 물론 통증이라는 건 상대적인데, 왁싱은 하면은 굉장히 좀 아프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저희 워낙에 장비가 되게 좋잖아요. 요새 좋은 장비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덜 아프더라고요. 약간 뜨거운 느낌이 있는데, 통증도 덜하고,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두 개 해봤을 때 좀 더 추천을 해드리자면 약간 반영구적인 제모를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또 여름철은 수영복이나 이런 거를 입기 위해서 제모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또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해드린 게 아니고 여자 원장님이 해드리니까 안심하고 오셔도 됩니다.
네, 맞아요. 요즘 필수죠, 거의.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여름철에 하시면 좋은 시술들에 대해서 다한증 보톡스, 그리고 승모근 종아리 보톡스, 바디 라인 정리하는 데이핏 주사, 그리고 이제 제모. 아무래도 이제 깔끔하고 맨들맨들한 살을 보시기 위해서 제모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secret sauce in the mix. If you don't believe me.